여러분, Hi. 저는 재은님을 만났고요. 압구정 로데오입니다. 마크 생일 디 마이너스 이 일. 이제 본격적으로 가야죠. 런진이를 열 곳을 갔기 때문에 마크도, 마크도 그만큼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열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압구정 로데오에 있는 마크 생일 카페를 두 군데 재은님과 함께 갑니다. 그럼 가시죠. 대박. 아, 나 이날 이거 진짜 개멋있는데. 짠, 요거 특전이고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프레임 포카. 진짜 예뻐. 요거랑 컵홀더. 진짜 예쁘다. 이게 뭐냐면 재은님이 저한테 주신 선물이라고요. 정말 눈물 장렬. 아, 이거 진짜 미쳤어. 보이시냐고요. 이거 보이시냐고요. 아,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 저는 내일 민주님과 <laughs> 돌아오겠습니다. 첫 번째 마크 생일 카페 첫날, 첫날 마크날 보내기 디 마이너스 이 일. 끝. <laughs> 저기 혜지씨 나와주세요. <laughs> 짠.
이제 이제
우와.
어.
아, 주인만 알아보는구나.
마크 날 디 마이너스 일 일. 저희는 강남으로 왔습니다.
혼자 술 먹은 것 같은 그런 빨강.
짠.
진짜 빨개요. 근데 이마까지 빨개졌는데?
와우.
실커버로 가리기. 우와.
저 너무 무서워요. 이거 아니 무서워요. 저 이거 보여줬다가 지금 이 하이에나들. 이제 남은 건 마크날. 내일 봐요.
이야.
내일 봐요.
내일 봐요.
내일 봐요.
안녕. Hi hi. 현재 시간 열 시. 오늘은 마크날이고요. 아, 마크 생일 카페 투어를 가야 되는데 지금 날씨가 굉장히 안 좋네요. 너무 아쉽지만 날씨가 안 좋은 건 그래도 저는 갑니다. 생일 카페. <laughs> 그래서 선착순에 들기 위해서 또 열한 시에 가서 줄을 설 거고요. 오늘 아침, 아침부터 화이팅 해볼게요, 여러분. 화이팅! 비가 좀 그쳤으면 좋겠다. 비가 와요. 비가 온다고요. 여러분한테 승질내는 건 아닙니다. <laughs> 이제 한 삼십 분 정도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시즈니들 엄청 많아요, 지금. 무서워. 나 못 받으면 어떡해. 사람 진짜 많아. 마크. 마크야, 나왔어. 이 도록을 받으려고 지금 한 시간을 기다렸어요.
독하게 끼워넣은.
두 번째 카페예요. 어머, 이거 양면이네?
그래서 달라고 했던 거?
야.
이거
이거 예전에도 받았던 거. 스타리 먹방쇼 하겠습니다. 우와. 역시 마카롱은 이분.
아, 하려고 했는데 나 그때 나왔잖아 지금. 진작 했어야지.
저희는 세 번째 카페 소공원에 왔습니다. 사람이 별로 없네요. 다행이야. 마크를 보겠습니다. 짜란! Happy birthday, Mark Lee. 여러분, 저희는 이제 네 번째 카페로 갑니다. 네 번째 카페 마로스. Let's get it. 이마크, 눈 마주치면 나랑 사귀는 거다. 짠. 귀요미.
귀엽네. 수박이네.
짠. 영화 얘기, 영화 광고가 나오길래 영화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갑자기 날아다녀 하루 종일 이러니까 갑자기 숨도 안 쉬어. 둘이, 둘 다 숨도 안 쉬어. 아, 진짜 너무 웃겨. 아, 원래 계획이 없었는데 마크관에 가고 있어요. <laughs> 진짜 오늘 하루를 불태우는 거죠. 저 마크를 보러. 아, 맞아. 시간이 진짜 많이 남아서 홍대를 다 돌고 네 군데를 마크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압구정이에요, 지금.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다라다라따 다라다라다라. 이마크관. 와우. 든. 와, 개멋있다. 반대편은 파란 마크입니다. 와, 미쳤다. 와우.
개멋있다 씨.
짠! 이거 어제 나영님이 주신 레몬 마크랑 재은님이 주신 탑로더입니다. 인증샷! 네, 여러분. 현재 시각 아홉 시 삼십칠 분 집에 도착했고요. 영상을 끝내기 전에 제가 삼 일간 모은 컵홀더 한 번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칠월 삼십일일에 재은님이랑 갔던 컵홀더랑 만주델리님이랑 갔던 컵홀더, 그리고 오늘 대망의 오늘, 오늘 모은 컵홀더. 이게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내 스타일이야. 너무 예쁘죠? 요거랑 이거는 또 받았죠? 압구정의 에브리띵 카페랑 만렙, 만렙 커피였나? 거기 홍대에도 있- 있어가지고 또 갔고, 그리고 이제 여기 소공원이랑 마로스 가서 받은 것들. 짠! 드디어 제가 이렇게 많은 마크 컵홀더를 모으게 됐어요. 작년에는 두 곳밖에 못 가가지고 너무 아쉬운 마음이 컸는데 드디어 따란 여덟 개의 컵홀더를 모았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처음에 목피디랑 갔던 바이산부터 시작해가지고
유아제과 에브리띵 카페 수수이, 그리고 오늘 카페 지금 여기, 만렙커피, 소공원, 그리고 마로스.
그리고 마지막에 마크관, 씨지브이 마크관까지 삼 일간 우리 마크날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한번 달려봤는데, 마크 생일 카페를 못 가셨던 분들 대리만족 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작년에 마크 생일 카페를 잘 보내지 못해서 아쉬웠던 마음을 떨쳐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 아주 불태워가지고 어, 너무 행복한 마크 생일이었고, 날씨는 안 좋았지만 우리 마크 덕분에 그래도 전 행복했습니다. 이따가 마크 브이앱 보면서 잘 겁니다. 마지막으로 마크야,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오늘 너에게도 행복한 날이었길 바란다. Always love you. <laughs> 그럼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